여러분 안녕하세요. 열심히 먹자 열차 이쌍쌍입니다. 여러분 짬뽕 좋아하세요? 여러분의 동네의 짬뽕의 가격은 얼마에 형성되어 있으십니까? 저희 동네는 짬뽕이 6,000원에 형성되어 있는데요. 혹시 짬뽕이 한 그릇에 43,000원이라면 드시겠어요? 아니, 한 그릇에 43,000원이라면 맛이 어떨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심지어 이곳은 공깃밥이 3,000원. 그래서 짬뽕 한 그릇과 공깃밥까지 해서 46,000원에 먹었는데요. 이 가격을 저희 동네 기준으로 맞춰보면 이렇습니다. 짬뽕을 무려 7개를 시켜 먹을 수 있고요. 거기다 공깃밥 4개까지 시켜서 총 10사람 정도가 먹을 수 있는 정도의 양인데요. 이 유명한 짬뽕이 제주도에 있다길래 저는 저희 동네에서 짬뽕을 먹으러 무려 비행기를 타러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사실 짬뽕 때문은 아니고요. 제가 장가를 갔거든요. 쏘리 질러! 시국이 어지러워서 멀리는 가지 못하고 제주도를 가기로 했는데 신혼여행까지 와서 영상을 찍냐고요? 네, 영상 찍고 있습니다. 원래는 영상을 안 찍으려고 했었는데 이건 도저히 안 찍을 수가 없어서 사랑하는 와이프님께 한 개만 찍겠다고 허락받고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마누라 고마워. 저는 사실 비행기를 처음 타보는데요. 비행기를 처음 타는 촌놈 이쌍쌍 한번 보실래요?
뜬다 뜬다 뜬다. 오, 바이킹 타는 느낌이야. 우와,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 <gasps> 벌써 이만큼 올라왔어. 대박.
이상 촌스러운 이쌍쌍이었습니다. 저는 근데 이것만 신기한 게 아니었고요. 또 신기한 게 하나 있었는데 바로 앞에 지루하지 말라고 이런 몰카 영상을 틀어주시더라고요. 재밌었습니다. 요즘 몰카 영상이 대세던데 저도 한번 해볼까요? 어쨌든 제주도 가는데 이렇게 남은 시간이랑 도착 시간까지 알려주더라고요. 평소 운전으로만 여행을 했던 저에게는 너무 신기했습니다. 제주도까지 1시간도 안 걸리다니. 그래서 저는 비행기에 있는 시간 내내 여기저기 둘러봤습니다. 그러다 배 화장실도 가보고요. 네, 사실 궁금해서 가봤습니다. 근데 볼일 본 건 어디로 가는 걸까요? 그건 아직도 의문입니다. 여차저차해서 제주도가 보였는데요. 하늘 위에서 보이는 제주도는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아, 또 가고 싶네요. 어쨌든 드디어 일산 촌놈 이쌍쌍이 제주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물론 제주도에서 짬뽕만 먹은 건 아니고요. 무척이나 많은 음식을 먹었는데요. 처음으로 고기국수 맛집이라는 장수 물식당 백종원 선생님께서 다녀가셨다는데 백종원 선생님이 다녀가시면 왠지 더 맛있는 것 같죠? 먹을만 했습니다.
아주 먹을만 했습니다. 그 밖에 또 어떤 음식을 먹었냐면요. 한겨울에 이렇게 분위기 좋은 곳에서 물놀이를 하다가 치킨도 먹었고요. 이건 진짜 맛있었습니다. 치킨이 맛있다기보다 분위기가 더 맛있게 만들어졌어요. 참 얄밉게 맛있게 먹죠? 전날 너무 맛있고 기분이 너무 좋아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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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서 정신줄을 거의 반 정도 놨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딱새우 철이라길래 숙소에서 딱새우랑 꽃게튀김, 바지락 술찜을 시켜서 한번 먹어봤고요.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일어나서 또 바로 룸서비스로 저는 한식 육개장을 시켜 먹었습니다. 저거 진짜 맛있었어요. 눈 뜨자마자 먹었는데도 아주 맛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제주에서는 렌트만 해도 감귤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잘 챙겨 먹지 못하던 과일까지 야무지게 잘 챙겨 먹었습니다. 아름다운 view를 보면서 먹으니 너무너무너무 더 맛있었습니다. 제주도 가면 먹지 않으면 큰일 나는 음식이 있죠. 바로 흑돼지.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조식 뷔페도 먹었고요. 전복 갈치조림도 먹었습니다. 1시간 기다려서 고사리 해장국이라는 유명한 해장국집에서 해장국도 먹었고요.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엄청 많이 먹었는데 이 음식 중에서 저는 제주 신라호텔의 유명한 맛이라는 신라호텔 짬뽕을 솔직하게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짬뽕입니다. 겉보기엔 평범해 보이죠? 일단 국물 맛을 한번 봤습니다.
국물 한번 먹어봐.
생각한 맛이야? 오빠, 오빠 스타일 아니구나.
그냥 일반 짬뽕인, 그냥 일반 짬뽕.
저에게는 그냥 해산물이 많이 들어가서 아주 시원한 그냥 평범한 짬뽕이었는데요. 일단 속 안에 내용물은 정말 많았습니다. 큼직한 전복이 4개 정도 들어갔고요. 해산물이 많이 들어간 해산물 짬뽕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물론 매콤하고 아주 맛있었습니다. 하루 종일 맛있는 걸 많이 먹었는데도 맛있게 먹었어요. 가격이 있다 보니 두 사람이서 짬뽕 한 그릇에 공깃밥 하나 이렇게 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양은 상당히 많은 편이어서 두 사람이 한 개 가지고 나눠 먹고 공깃밥까지 말아 먹으면 배부를 정도의 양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해산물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국물은 진짜 맛있었어요. 그런데 고기를 좋아하는 저에게는 그냥 짬뽕 맛이었습니다. 그렇게 특별함을 못 느꼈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웠던 건 공깃밥을 3,000원을 받으면 고봉밥을 주지 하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laughs>
<laughs> 왜?
그냥 짬뽕이야.
짬뽕이 짬뽕이지.
다를 줄 알았어.
해물
아, 근데 요 공깃밥도 이게 가득도 아니고 이게 3,000원이니까 비싸긴 하지?
호텔
저의 주관적인 의견만 들어가는 것 같아서 평소에 해산물을 좋아해서 아주 맛있게 먹었다는 제 와이프에게 물어봤어요.
국물도 하나 안 남기고 다 먹어야겠다. 이게 집 앞에 있어.
응.
4만 원이면 먹어 안 먹어? <laughs>
4만 원이면 안 먹지.
안 먹어?
근데 나만 맛있어.
맛있어. 이거 많이 늘었지?
해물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 나는 조금 가격이 집 앞에 있는데 싸면 먹어.
그럼 3만 원이면 먹어 안 먹어?
그건 생각해볼 만하지.
3만 원? 2만 원?
2만 원 먹지 무조건. 당연히 먹지. 해물이 전복 많은데 몇 개 들어있는데. 저
25,000원?
먹어.
3만 원?
3만 원 좀 생각해봐. 근데 맛있었어 난.
나도 맛있었어.
응.
네, 동네에선 3만원이면 먹는다고 합니다. 어쨌든 둘이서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제주 신라호텔의 43,000원짜리 짬뽕 맛있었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호텔 이름값이 있고 분위기가 좋아서 그렇지 근처에 43,000원짜리 저런 저 짬뽕이 있다면 저는 안 먹을 것 같아요. 요즘 코로나로 인해 제주도로 많이 여행들 오시는데요. 그중 신라호텔에서 짬뽕을 드시려고 하시는 분들, 여행 와서 돈 아끼지 않고 신나게 즐기실 분들은 한 번쯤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는 제주도에서 이런저런 음식을 많이, 그것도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눈이 즐겁고 입이 즐겁고 아주 아주 신나게 놀다 왔습니다. 그러나 제가 제일 맛있게 먹었던 건 돌아와서 가족이라고 반겨주시는 정성스러운 집밥. 집밥이 최고로 맛있었습니다. 이상은 이쌍쌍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고 더 맛있는 맛으로 찾아올게요. 열심히 먹자! 열차! 이쌍쌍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